교육의정석 청아쌤 입니다. 요즘 아동학에 관심 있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한때 윤석열 정부가 유보통합을 거의 확실시하면서 현직 보육교사분들은 아동학사 취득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아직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지만 학력 개선을 위해서 혹은 유보통합 대비를 위해서 아동학사 취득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께 오늘 정보 전달해 보려고 해요. 먼저 학위 취득에는 총 백사십 학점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전공 과목은 육십 학점 이상을 들어야 되고요. 교양학점은 삼십 학점을 채워야 돼요. 이때 일반 학점은 모자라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전공이나 교양학점이 넘치게 되면 일반으로 넘어오게 되거든요. 최종 학력에 따라 이수학점이 조금씩 다른데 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 영 학점에서부터 백사십 학점을 이수해야 됩니다. 당연히 이수해야 되는 학점이 많기 때문에 시간도 조금 더 오래 걸리겠죠. 또한 이 년제나 삼 년제 대학교를 나오신 전문대 졸업자분들은요, 졸업한 학교에서 각각 팔십 학점, 백이십 학점을 끌고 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전문대 성적증명서를 먼저 발급받고 커리큘럼부터 설계하시는 게 우선인데요. 간혹 삼 년제 유아교육과를 졸업했는데 백이십 학점 이상을 넘게 이수하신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도 딱 백이십 학점까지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외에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비전공자인 경우에 이럴 땐 타전공 제도를 활용해서 전공 사십팔 학점을 이수하면 돼요. 한 과목당 삼 학점씩 인정이 돼서 열여섯 과목을 수강하시면 되십니다. 학점은행제 표준 교육과정을 들어가 보면 필수는 뭘 들어야 되는 거지? 선택은 뭘 들어야 되지? 라는 궁금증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많이 의아해 하시는 부분은 커리큘럼을 살펴보면 학점은행제 아동학은 전공 필수 일곱 과목을 들어야 된다 라고 명시되어 있을 거예요. 보육과정, 보육실습, 보육학개론, 아동권리와 복지, 영아발달, 영유아 발달, 유아발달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면 꼭 실습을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종종 받곤 합니다. 아동학의 경우 조금 다릅니다. 전공 필수 핵심제 적용 전공인데요. 이 말이 뭐냐? 전공 필수 다섯 개만 들어도 학위 취득 요건에 포함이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커리큘럼을 짜려고 하는데 이 년제, 삼 년제 졸업자의 경우 내가 학부에서 들었던 학점이 어떤 식으로 인정되는지 궁금하다 라고 하신다면 학점은행제 디비를 활용하면 됩니다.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학습 지원, 학점 인정 표준 디비로 들어가 보세요. 이때 과목명과 학교명을 넣어서 판단할 수 있어요. 잠깐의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보통 대학교를 졸업하신 지 오래됐다면 지금의 과목명이랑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요. 유아교육개론이라고 나와 있는 과목은 보육학개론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유아교육과정으로 적혀있는 과목은 보육과정으로 인정이 되고요.
만약 학교에서 이러한 명칭의 과목을 이수했다면 전공 필수 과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학점은행제 아동학을 취득하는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단순 학력 개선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유아교육대학원에 진학해서 정교사 자격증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은 매주 강의가 올라옵니다. 한 학기는 십오 주 과정으로 운영이 되는데 학습자가 신청한 과목 수만큼 매주 과목이 올라오는 시스템이에요. 한 주차당 이 주 내의 기간이 주어지며 이 주 안에는 아무 때나 수강하셔도 됩니다. 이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과제 토론 등을 진행해서 육십 점을 넘기면 이수 기준에 부합이 돼요. 이때 고득점을 희망하지 않는다면 상대적으로 부담이 좀 덜 하겠지만 교육대학원에 진학하신다거나 고득점을 목표로 하신다면 전부 빠짐없이 참여해서 좋은 성적을 내주셔야 돼요. 그럼 아동학사 취득을 위해서 얼마 동안의 기간이 소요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연간 이수 제한 학점을 알아야 돼요. 학기당 최대 이십사 학점까지만 이수가 가능하고 연간 사십이 학점까지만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초과가 되는 학점들은 학기별로 나눠서 수강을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학년제가 아닌 학점제의 운영 방식이라 학점 인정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학점 등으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데요. 이, 삼 년제 졸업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전적대학점은 가지고 가시겠지만 학점 인정 자격증을 잘 알아두어야 돼요. 다른 전공들과는 다르게 아동학의 경우 전공으로 인정되는 학점 인정 자격증이 없어요. 그래서 일반 학점이 부족한 경우에는 학점 인정 자격증을 활용해도 되겠지만 전공 학점이 부족한 경우에는 자격증으로 대체하기가 힘듭니다. 마찬가지로 독학학위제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유아교육학의 경우 전공 심화 단계의 독학사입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커리큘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개인별로 목표하는 과정을 다 이수한 뒤에는 행정 절차를 꼭 거치셔야 되는데요. 보통의 대학교였다면 행정실에서 업무 처리를 다 해주겠지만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 자체는요, 학습자 스스로 설계를 시작해서 마지막 마무리까지 스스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먼저 학습자 등록을 해야 돼요. 여기서 학습자 등록이란 나 앞으로 학점은행제로 수강할 학생이에요 라고 등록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학위가 나오기 전분기까지는 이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후에 매년 일, 사, 칠, 시월에 있는 학점 인정 신청 기간에 그동안 이수했던 강의, 독학사, 전적대학점 등을 다 여기로 모아두는 거예요. 전공 육십 학점과 교양 삼십 학점을 다 채웠는지 확인을 한 이후에 일월과 칠월에 있는 학위 신청 시즌에 맞춰서 접수를 하면 한두 달 정도 심사 끝에 교육부 장관 명의의 학위증이 발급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학점은행제 아동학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감이 좀 오셨을까요? 사실 처음에 이게 복잡해 보여도 하나씩 정리해 나가다 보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현재 상황이 무엇인지부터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요즘처럼 교육 정책이 변화하고 현장에서도 학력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현장에서는 아동학사의 학위가 여러분의 커리어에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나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이제는 나도 학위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마음이 드신다면 오늘 영상이 그 시작을 위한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